오! 아! 갑자기 뻥 터져서 깜짝 놀랐어요. 아! 건물 안에서 보면 이렇구나. 오! 오! 아, 그러게. 아! 재밌네. 여기 와서 보길 잘했네. 여기는 요즘 뭐 꽤 번화하다는 송리단길 쪽이고요. 앞에 보이는 거는 롯데타워입니다. 오늘 불꽃놀이 하는 날이에요. 불꽃놀이 하는 날이라 불꽃놀이 구경하러 왔는데 여기 뭐 여의도처럼 힘들지 않고 주변 어디서도 롯데타워가 보이기 때문에 불꽃놀이 잘 보일 것 같아요. 저희는 좀 재밌는 경험을 해보려고 오늘 날짜로 저기 스카이타워를 전망대를 예약을 했어요. 가족, 온 가족 올라가서 한번 불꽃 쏘는 현장에 직접 전망대 올라간 상태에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다가오니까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예약한 전망대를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길을 바로 못 건너가고 이렇게 돌아서 가래요. 어, 돌아서 한번 시도해 볼게요. 우리 지금 전망대 올라가고 있어요. 한 오 분, 십 분 있으면 불꽃놀이 시작될 거거든요. 전망대에서 과연 불꽃이 보일까? 보일까 안 보일까? 와, 일 분 안에 백십팔 층까지 올라간대.
조선시대 경복궁 근정전에서 시작하여 근대의 광화문 거리, 한강을 중심으로 한 현대 서울의 발전 모습과 롯데월드타워의 건설 모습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엘리베이터 아니에요. 어, 귀 명화다.
You can follow in the footsteps of Seoul's transformation.
지금 백십팔 층에서 바닥까지 뚫려 있어. 무서워. <laughs> 해외 외국 손님이 많. 호수에서도 마무리를 쏘네요. 아, 이제 절정을 쏘겠구나. 어.
맞지? 야, 이렇게, 이렇게 본 적 있어, 너?
어. 와, 와. 어, 진짜 멋있어요, 여보. 창을 다 보니까. 와, 와, 와. 기둥이 뻥뻥 울려. 와.
아, 어, 오, 아, 아, 멋있어.
뭐 있다가
와, 아, 멋있다. 와, 와,
장난 아니다.
아, 너무 좋다.
신기하다. 밑에서 계속 터져. 우리 건물에서.
와,
우리가 있는 건물에서 계속 터지는 거야.
아, 아, 밑에서도 절정이다. 보니까 이거 마지막인 것 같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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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한 듯. 저기서도 팍
노래 아니야?
잘하네.
갈까요?
잘한다.
결혼식 하던 날 눈물 짓고 있는 내 부모님 어느새 많이 늙으셨네. 그렇게 나는 결혼을 하고 나 닮은 예쁜 아이를 낳고 그 녀석이 벌써 학교에 들어갔네. 어느덧 세월은 날 붙잡고 황혼의 문턱으로 데려와 이 추억에 깊은 한숨만 쉬게 하네.